안녕하세요, 스미더스입니다. 제가 그 일 부 마무리하면서 말을 잘해야 된다, 메시지 전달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부에서는 그렇게 메시지 전달을 잘 하시는 분을 한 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이분한테 너무 좀 결례를 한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오늘 좀 찾아봤습니다. 다시 어떤 다른 어떤 그 인터뷰는 없을까. 그래서 다른 인터뷰 내용은 좀 더 감동적인 게 없을까 해서 다시 찾아봤다. 그래서 이제 오늘 모시고 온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아, 다시 한번 제가 이분에게 아, 기회를 드리고 뭐 이제 이분의 어떤 진정성을 좀 알아보자 라는 생각에서 이분의 인터뷰를 다시 가져왔습니다. 메시지 전달하면 메시지 전달이 귀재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아무 메시지도 주지 않으니까. 한 열 줄 얘기했는데 하나, 내용이 하나도 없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진짜 미꾸라지 같은 그런 거거든요. 그 세계일보에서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날 이제 인터뷰를 한 내용입니다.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낙연, 나는 지금도 주류라고 생각하지 않아. 처음에 제가 이제 이걸 보고 나서, 아니 하루에 막걸리 일곱 병이나 드시는 분이 무슨 주류가 아니냐, 어? 주당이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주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본인이 비주류라 이거겠죠. 예. 세계일보에서도 이제 여당 당권주자 이낙연 인터뷰라고 해가지고 이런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얼굴만 봐도 짜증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내용을 보겠습니다. 여권의 유력 대선 주자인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의원은 구일 제가 흔히 주류의 길을 걸었다고 하는데 지금도 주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별로 없다며, 아 벌써부터 빡 아니야. 벌써부터 이제 뭐가 감이 오죠. 뭐냐면 보통 사람은요, 어, 지금, 지금도 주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해서 끝, 끝납니다. 그냥 말이. 그런데 뒤에 하나 더 붙이죠. 그런 생각이 별로 없다. 그런 생각이 별로 없다. 이게 사실 굉장히 여운을 주는 겁니다. 별로 없다는 건요, 조금은 있다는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 아무튼 제가 높은 사람이 됐다는 생각도 없고 때로는 이상하다 싶다고 말했다. 아, <laughs> 즐기고 계신다. 제가 보기에 이거는 그 그렇게 표현을 조심하고 그렇게 눈치 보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남이 건너가는 거 보고 한참 있다가 며칠 있다가 그걸 건너가는 그런 성격의 인간이 어, 이런 표현을 했다. 내가 높은 사람이 됐다는 생각도 없고 때로는 이상하다 싶다라고 얘기한다는 거는 이제 나 높은 사람이야. 내 인생에 진짜 떡상한 날이 왔네 라면서 즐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약간 기고만장해져 있는 건데요. 보시죠. 계속.
이낙연 의원은 당대표 경선 출마를 계기로 이날 국회의원회관에서 이뤄진 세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같이 자평했다. 당대표 경선 맞수인 김부겸 전 의원에 대해서는 당의 소중한 자산이고 대한민국의 재목이라면서 그, 그분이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젠가 오리라고 생각한다고 평가했다. <laughs> 그러니까 당대표는 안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당의 소중한 자산이고 대한민국의 재목이다 라고 하는 거는요, 그냥 아니 그래 뭐 그래 착한 애인데 <laughs> 나한테는 안 된다. 그리고 당대표는 내가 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그 국정원이나 또는 뭐 다른 회사 같은 데서 지원했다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 이제 서류 전형만 떨어져도 이런 메일이 옵니다. 어, 여러 당신의 어떤 그 뛰어난 어떤 재능, 너무 뛰어나지만 제한된 인원 선발로 인해서 당신과 함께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물론 저는 서류 통과하고 가장 마지막 과정까지 갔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스스로 정보 관계자다라고 얘기를 한다, 얘기를 하고 다닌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 그래서 이제 기자가 묻습니다. 아, 초장부터 어, 김부겸에 대해서 디스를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기자가 물어봅니다. 이낙연을 지지하는 이들과 공유하고 싶은 시대 정신은 뭔가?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사실은 어, 이런 질문이 들어가는 것 자체가 좀 그렇죠. 예, 그런 겁니다. 그 이낙연을 지지하는 이들과 공유하고 싶은 시대 정신은 뭔가? 이런 질문이 사실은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뜬금없는 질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되게 공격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물론 이제 이런 저기 인터뷰를 할 때는 예, 한 일주일 전쯤에 미리 질문지를 보냅니다. 어떤 질문을 저희가 드리겠습니다라고 이제 대략적으로 질문지를 보내는데, 이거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낙연을 지지하는 이들과 공유하고 싶은 시대 정신은 뭔가? 그래서 이 사람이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진지하게 우리 인터뷰에 답하는가를 이제 보려고 던지는 건데, 이 질문에 이낙연 씨가 뭐라고 답하느냐. 우선은 선도국가다. 제가 전 여기서 이제 물음표가 생겼습니다. 선도국가? 뭐야 이게? 야, 니를 지지하는 네 지지자들하고 뭐 하고 싶냐고 묻는 건데 선도국가라니. 선진국은 발전된 나라를 말하고 선도국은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이끌어가는 나라를 말한다. 저는 솔직히 뭐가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해외 석학 가운데는 코로나십구 사태 대처 과정을 지켜보며 한국이 이제 선도국가가 됐다고 한다. 에, 뭐. 또 하나는 행복국가다. 최저생활을 보장하는 게 복지국가라면 행복국가는 최저생활에 건강과 안정감, 쾌적함, 소속감 등을 더 얻는 나라다.
우리나라가 자살률과 노인 빈곤율, 교통사고 사망률, 산업재해 사망률을 기록하는 상황에서 행복국가를 만들어가는 건 만만치 않다. 여러 분야에서 해외를 선도하며 행복국가를 만들어가는 게 시대 과제라고 생각한다. 음, 한 아홉 줄 됩니다. 근데 내용이 없습니다. <laughs> 진짜 하나만 하는 소리에 그걸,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하나만 하는 소리에 그걸 달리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좀 잘 사, 그러니까 이 전체를 한 글자로 하면 잘 사는 나라 이겁니다. 그냥 선진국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근데 행복국가, 선도국가 운운하면서 이렇게 그, 그 관념적인 얘기를 하시는데, 전 솔직히 이낙연 지지자들이 이 얘기를 듣고 아, 우리가 그런 나라로 가야죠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를걸? <laughs> 뭐 이게 어떤 걸 말하는 건지. 아무튼 아 뭐 하지만 이제 뭐 <clears throat> 큰 틀에서 보면 <clears throat> 철학적인 입장에서 보면 예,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자가 이제 다른 질문을 합니다. 좀 더, 아, 이게 내가 너무 추상적인 질문을 했구나 라고 기자가 반성을 합니다. 바로. 그래서 다음번엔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바로, 바로 던집니다. 기자, 도지사, 총리, 국회의원 등을 거치며 순탄한 길만 걸었다는 평가가 나온다 라는 거죠. 야, 너 솔직히 막말로 그 전두환 때 동아일보 기자하면서 전두환 찬양했고 뭐 이 얘기 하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솔직히 양지에만 있었지 않냐. 네가 무슨 탄압을 받았냐. 도지사도 저, 니 호, 저, 저 고향인 호남에 가서 도지사하고 뭐 이런 얘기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낙연 씨가 뭐라고 답변하냐. <clears throat> 제가 순탄한 길을 걸은 건 순전히 운이다. 음, 매번 편한 길을 찾아다닌 건 결코 아니다. 우선 성장기가 유복하지 않았다. 굶주리며 살아왔다. 근데 이거는요, 이 정도 나이 되는 분들의 성장기는 다 똑같습니다. 다 굶주리셨지 뭐 누군 유복해요? 하여튼 기자가 된 건 순탄한 길을 선택해서가 아니다. 근데 기자가 되고 나서 굉장히 순탄하셨죠. 전두환 찬양 기사를 막 쓰셨으니까. 민주당 의원으로서 호남 국회의원이 본선에서 쉬운 건 사실이지만, 그렇죠. 호남에서 민주당 공천 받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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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겁니다. 그냥 국회의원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공천 받는 게 어렵지 뭐. 저, 전남도지사 선거 도전은 그 당시에는 무모한 일로 받아들여졌다. 에, 왜냐면 이제 전남도지사 노리는 사람이 많거든요. 다 이제 호남 출신 분들 나오는 거고, 주류냐 비주류냐 이런 싸움이 되는 거니까. 팔 대 이로 제가 진다고 했는데 악전고투 끝에 이겼다. 저는 지금도 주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렇게 비칠 수 있다는 것은 저로서는 주의해야 할 대목이라고 생각한다.
아, 사실 두 번째 질문도 일단 망했습니다. 기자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일단 앞뒤가 전부 다 비문이잖아요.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기자가 일단 야, 당신에게 순탄하게 양지만 살았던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아, 운이었다라고 해놓고서는 그 다음엔 불행했다. 그리고 남들이 나한테 주주라고 하는데 난 그건 조심해야 되겠다고 생각한다. 라고 끝납니다. 뭐 이런 <laughs> 뭐 이런 답변이 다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음, 중언부언하는 것 같죠. 이게 이 양반의 종특입니다. 종특. 그래서 다시 물어봅니다. 다른 얘기를 꺼내보자. 야, 도대체 얘, 그러니까 본, 본인의 어떤 약점이나 본인의 평가에 대해서 물어봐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겠다. 왜냐하면 워낙 미사의 그럴듯한 미사여구에 좋은 말만 해제키니까 안 나오겠다 싶으니까. 왜냐면 본인 얘기할 때는 웃잖아요. 이렇게 흐뭇하게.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을 좀 씹도록 해보자 라고 해서 기자가 다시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김부겸 전 의원이 이 의원을 대세론과 지역주의를 등에 업은 인물로 표현했다. 일단 김부겸 씨가 이제 그 대구 쪽 출신이고 지금 지지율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으니까 그런 거죠. 삼 위짜리 박주민 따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세계일보 기자도. 이렇게 물으니까 이제 이낙연 씨가 뭐라고 답하냐. 지역주의에 대해서는 국민과 당원이 이미 그것을 뛰어넘고 있다. 지역주의를 꺼내는 것 자체가 부질없는 이야기고 시대를 역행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한다. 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국민과 당원이 지역주의를 뛰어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전라도, 이거 호남에서, 광주에서 부산 출신 대통령인 문재인 씨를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이 지지하고 있는 아주 특수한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호남, <laughs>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게 호남 출신 후보가 없으니까, 호남 출신의 큰 정치인이 없으니까 그거죠. 그런 거죠. 근데 지역주의를 꺼내는 것 자체가 부질없는 얘기 운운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양반 호남에 대해서 늘 빚이 있다 어쩐다 이딴 얘기 하시거든요. 좀 더 가보죠. 이 양반이 얼마나 모순됐나 들어봅시다. 이낙연 대세론을 어떻게 보나? 최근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다 라고 기자가 이제 앞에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부실하게 답변을 하니까, 왜냐면 김부겸을 좀 씹어줄 줄 알았더니 부질없는 얘기라는 식으로 그냥 되게 어, 정성적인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자 입장에서는 별로 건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직접 이제 이낙연을 공격을 해야겠다 라고 공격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사실 김부겸 씨 깔 때는 눈빛이 약간 잔인해졌어요. 상캐, 살쾡이 눈빛이거든요, 이게. 근데 본인을 까니까 이낙연 씨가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기자 이 새끼가 지금 날 까는 건가? 오늘 인터뷰 이거 잘 하는 건가? 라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답변을 하십니다. 뭐라고 답변하시냐?
제가 대세 운운하는 것은 오만한 일이다. 총리 시절의 기억이 기대감을 낳지 않았을까 짐작한다. 지지율 하락은 최근 저에 대한 기대감의 조정도 있고 제가 문재인 정부와 동일시되는 경향이 있는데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이 반영됐을 수도 있다고 본다. <laughs> 에, 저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자 여러분, 친문 여러분, 그 이낙연 씨는 말이죠. 음, 반문입니다. <laughs> 반문이에요. 이거 답변 보시면 나오잖아요. 그 본인의 잘못. 그러니까 네가 말 잘못하고 네가 원체 어중간한 태도를 취하고 미꾸라지 같은 태도, 같은 태도를 취하고 대, 답변 제대로 안 하고 하니까 지지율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본인, 본인 잘못은 저에 대한 기대감의 조정, 조정이라는 말을 씁니다. 아, 지금 약간 컨트롤, 조, 이, 뭐랄까, 조정 중이다. 야, 이게 되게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왜냐면 어, 뭐 어떤 여자가 저한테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누굴 사귀고 있는데 그 여자가 저한테 막 비난을 합니다. 오빠, 어? 오빠 나한테 왜 그래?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해? 오빠는 왜 내가 사달라는 거 사주지도 않고 왜 그래? 이랬을 때 제가 그 아가씨한테, 야, 네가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조정되고 있구나. 지금 약간 좀 응? 조정되고 조정 조정되고 있구나. 이렇게 표현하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돌 날라오죠. 돌 날라옵니다. 근데 본인 잘못은 조정이라고 하고 더 큰 영향, 내가 지지율이 떨어지는 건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 문재인 정부가 시, 이, 국민들에게 실망을 주고 있기 때문에 내 지지율, 내 지지율까지 떨어지고 있다라는 식으로 남 탓을 하는 겁니다. 뒤집어 씌우자 라고 이제 배신자의 눈빛, 예, 배신자의 눈빛 지금 보였죠? 이렇게 영혼이 영혼이 멀리 떠나가는 배신자의 눈빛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이제 아무래도 개인적인 질문하기는 안 되겠다 싶으니까 좀 큰 질문을 다시 던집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거대 여당의 독주 속에 여야 협치가 실종됐다는 우려가 많다. 물론 지금 그러고 있죠. 민주당 마음대로 하고 있거든요. 이걸 물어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랬더니 뭐라고 답변을 하냐. 다시 활짝 웃으면서 <laughs> 이거 내, 내 욕하는 거 아니지? 이러면서 이제 대표가 되기 전에 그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본인이 민주당 대표가 되셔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 될걸. 지가 대표가 되기 전에 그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고 일단 남한테 일단 부담을 뒤집어 씌우고요. 두 번째, 출마 선언을 한 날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통합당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만나 배울 건 배우고 부탁할 건 부탁해서 협조를 얻겠다. 아, 참 마음씨 좋은 어르신이에요. <laughs> 천구백팔십오 년 전두환 정부가 금융실명제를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실명제를 연기할 것 같다는 보도를 특종했는데 그 취재원이 김 위원장이었다.
그 인연을 이야기하며 부탁하고 함께 가겠다. 이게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laughs> 이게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지 아십니까? 김종인이 엿먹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두환 정부가 금융실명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그 전두환 정부에서 심각하게 금융실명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허화평, 허삼수 이, 이 양반들이 전두환 대통령한테 가서 이러면 정치자금 받을 수가 없다. 정치자금을 지금 가로로 받아야 되는데 통장을 전부 다 실명통장으로 거래하라고 하면 어떻게 정치자금을 관리하냐 이래가지고 당장은 안 되겠다, 연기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시행은 김영삼 대통령 때 됐죠. 근데 이게 이제 금융실명제라는 게 워낙 민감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극비리에 다루고 있었거든요. 군사기밀처럼. 그런데 이낙연 씨가 이거를 아, 실명제가 연기될 것 같다는 특종을 한 겁니다. 근데 그 얘기를 누가 해줬냐? 당시 공무원이었던 김종인 씨가 해줬다는 겁니다. 그걸 지금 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김종인이 나한테 기밀을 흘려줬어 라고 오지게 디스를 하는 겁니다, 지금. 아, 믿었다가 아, 누구한테 뭐, 뭘 맡겨놨다가 또 누구한테 이제 돈을 빌려줬다가 투자를 했다가 돈 떼일, 그 돈을 떼먹는 전형적인 인간이 바로 이런 인간입니다. 이게 전형적인 어, 사기꾼의 모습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다시 넘어갑니다. 어, 좀 더 이 얘기가 길어지면 아 이거 위험한 얘기 나오겠다 싶으니까 기자가 다시 주제를 돌립니다. 아, 총리 시절에는 사이다 총리로 불렸는데 최근에는 신중한 입장이다. 음, 솔직히 총리 시절에 사이다 총리로 불렸는지도 사실은 불확실합니다. 불확실한데 몇몇 기억은 있죠. 뭐냐면 뭐 공무원들한테 일 똑바로 하라고 일가를 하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지가 안 해도 어차피 청와대에서 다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냥 몇몇 이런 언론 플레이를 했었는 건데, 이, 이거는 이제 총리 시절에 사이다 총리로 불렸는데 최근에 신중한 입장이라는 말은 기자가 이거 사실 이낙연 씨에 대한 비판을 애둘러서 하는 겁니다. 총리 시절은 그래도 말을 좀 하더니 요즘에는 왜 이렇게 자기 의사표현을 똑바로 안 하고 계속 돌려가면서 돌려 돌려 돌려가면서 이제 애둘러가면서 얘기하냐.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뭐냐. 다른 분들이 현안에 대해 말씀하면 정치인의 의견으로서 받아들여지는데 제가 이야기하면 그것이 정책화될 것처럼 받아들여져서 책임의 무게가 제게는 달리 느껴졌다. 그러니까 일단 다 읽고 말씀드릴게요. 또 당과의 관계를 생각해서였다. 제 의견이 당의 입장보다 크게 보도되는 건 당에 미안한 일이다. 이해찬 대표와 김태년 원내대표에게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장을 하면서 극도로 말을 아꼈는데 이해해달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기자가 물어본 거는 뭐냐면, 아니 당신 총리 할 때는 그래도 네 목소리 좀 내더니 요즘은 왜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자꾸 제대로 뭐 말도 안 하고 뭐 무슨 박원순 건에도 침묵하고 또 왜 그러세요? 라고 왜 그렇게 눈치를 많이 보냐라는 거 물어봤는데, 이 양반은 이걸 어떻게 돌려, 돌려 얘기하냐. 다른 애들은 예를 들어 이해찬이나 김태년이나 이런 애들이 얘기하는 거는 그냥 정치인의 의견이잖아. 근데 이 국무총리 출신인 내가 얘기하면 이게 바로 정책화 될 것처럼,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나를 되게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을 해. 그러니까 내, 나는 이낙연은 이해찬이나 김태년하고는 급이 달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말하면 바로 정책이 될 것 같으니까. 내가 말을 쉽게 못하는 거 아니야. 입이 무거워져야지. 난, 난 이미 대통령급이잖아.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양반이. 에, 그래서 기자가 아, 고개를 절레절레 흐트며, 흐르면서 이제 기자 질문 두 개 남았는데 다음 질문을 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당대표 경선 출마의 한 동기가 됐다고 말했다. 아, 사실은 그게 동기가 아닌데, 왜냐면 지가 이제 아무 세력도 없고 호남권에서 이제 혼자 있는데다가 송영길이 지한테 고문고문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당권을 장악하고 당 주요 요직에 내가 임명한 애들 좀 앉히면 내가 나중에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갔을 때 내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당대표가 되고 나서 이 당대표가 쓸 수 있는 예산을 마음껏 써가지고 자기 이제 선거운동 하려는 거죠. 그거였는데 표면적인 이유로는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로 내가 보니까 내가 당대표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말, 외부에 말을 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낙연 씨가 답변을 합니다. 아, 저는 효과적으로 코로나 국난에 대처할 수 있다. 일단 여기서 이제 물음표가 하나 들어갑니다. 제가 다 읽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코로나십구를 조기, 조기에 안정화 내지 퇴치해야 하고, 두 번째는 그에 따른 경제 침체와 국민의 고통을 완화해야 한다. 세 번째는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 사회를 준비해야 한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는 신산업과 한국판 뉴딜을 돕기 위한 경제 입법과 사회적 약자를 보호할 안전망 확충 등 사회 입법에 나서겠다. 이게 질문하고 답변이 연결이 됩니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당대표 경선 출마하셨다면서요. 왜 그러셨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는 이거 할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바꿔 말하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효과적으로 코로나 국난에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고, 일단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 디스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코로나십구를 조기에 안정화 내지 퇴치해야 하고라고 하셨는데 이미 코로, 이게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날 있었던 인터뷰입니다. 코로나는 이천이십 년 한 이월 달부터 우리나라를 강타를 했고요. 이미 오 개월이 지난 상황에서 조기에 안정화 내지 퇴치 운운한다는 것도 사실 웃기고요.
사실은 이 양반이 지금 인터뷰하면서 사실은 그 막걸리를 한잔 하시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닌가. 하루에 일곱 병 드시는 분이니까 평균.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그 다음에 그에 따른 경제 침, 경기, 경제 침체와 국민의 고통을 완화. 이것 다 그냥 하나만 한 얘기예요. 근데 본인이 이낙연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본인 지지율도 못 높이면서 사, 주변에 사람도 없다면서. 그 본인이 국무총리일 때는 뭐 이거 안 했어요? 경제는 좋았나? 세 번째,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 사회를 준비하는 포스트 코로나 우는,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그냥 하나만 한 소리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하나만 한 소리를 하니까 기자가 빡쳐가지고 질문을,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너 친일파지? <laughs> 이렇게. 야, 너 친일파잖아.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국회 내 대표적인 일본통이었다. 꼬여있는 일본과의 관계를 어떻게, 꼬여있는 일본과는 어떻게 관계를 풀어가야 할까? 라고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너 친일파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보통 그냥 처음부터 이런 질문 던졌으면 아, 일본에 대해서 잘 아시고 아는 분도 많으신데 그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서 어떤 복안이 있으십니까? 라고 이제 묻는 것처럼 될 텐데, 앞에서 이렇게 말 같지 않은 소리를 계속하면서 인터뷰를 망치니까 기자가 빡쳐가지고 마지막에 이 질문, 망설이던 질문을 때려 넣는 겁니다. 너 친일파지? 그랬더니 이 양반 활짝 웃으며, 눈빛은 무섭죠. 왜냐하면 이 양반도 빡쳤거든요. 지금 답변을 합니다. 존 볼턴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회고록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대북 정책에 있어서 협조를 얻는데 일본의, 일본이 방해를 해서 더 어려워졌다. 일본에 대단히 실망스럽지만 실망만 하고 있을 수는 없다. 문제를 대처할 때 한방적 접근과 양방적 접근이 있다. 야, 한방 양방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 친일파지라고 했는데 야, 일본 나쁜 놈들이야 라고 해서 난 친일파 아니야 라고 일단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끝나면 너무 너무 없어 보이니까 한방적 접근과 양방적 접근 얘기합니다. 한일 양국의 기본적인 신뢰가 없는 상황에서 환부를 도려내거나 치료하는 양방적 접근만 해서는 안 된다. 지난 시월 국무총리로서 일본에 갔을 때 한방적 접근으로 아베 신조 일본 총리에게 막걸리 여섯 병을 선물로 건넸다. 음... 하... 지금은 쉽지 않겠지만 적당한 시기가 온다면 국민 간 교류 등을 한방적 접근을 통해 풀어가야 한다. 어... 그러니까 막걸리가 아, 꼬여있는 일본과의 관계를 푸는 어떤 그 핵심 포인트는 막걸리라는 얘기입니다. 아, 이 양반 분명히 반주할 때 한 여섯 병 드신 것 같아요. 네. 음, 아, 이게 인터뷰 끝입니다. 일단 세계일보 이 두 기자는 망연자실해서 아마 어, 돌아가셨을 테고요. 저기 아니 회사로 회사로 돌아가셨을 테고. 하, 제가, 제가 원래 이제 이런 거 안 읽어보고 처음에 갖고 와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거든요, 여러분한테. 음, 괜히 했네요. 예, 오늘 뭐 오늘 녹음 괜히 했다 싶습니다. 예. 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막걸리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요. 예. 일본 총리에게 막걸리 여섯 병을 선물로 건넸다. 아, 한일 관계가 왜 이렇게 회복이 되고 있지 않은지를 이유를 아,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방금. 음, 아무래도 오늘 녹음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에, 괜히 했네요. 괜히 녹음했네. 감사합니다.